큰일 났네. 우리 여기 본부서 혹시 수건 있어요? 수건? 수건 있어요? 밀대 있어요? 밀대? 무대 한 번만 닦아주세요. 무대. 왜냐면 여러분 나태주가 왔는데 이렇게 미끄러운 곳에서 돌다가 다치면 어떡해. 여러분들 걱정하실 거예요? 안 걱정하실 거예요? 우리가 안전을 위해서 무대 한번 닦고 갑시다. 무대 닦을 거 있어요? 수건? 없어요? 있어요? 기장 수건 한 장도 없나 봐. 기장이 수건 한 장도 없는 동네였어요? 자, 그럼 없으니까 없는 대로 또 해야겠네. 그죠? 왜요? 뭐 주신다고? 수건? 어디서 핑크 색깔 수건을 갖고 오셨어? 바닥 한 번만 쫙 한번 밀어주세요. 예, 예. 바닥 한 번만. 가수가 바닥 밀고 있어. 이야, 이런 가수 없습니다. 네. 아이고, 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한 번만 더 밀게요. 이야. 어디 다리 아픈 것처럼. 이제 조금 나은데? 아, 그래도 미끄럽긴 한데. 감사합니다. 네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이런 적도 처음입니다.